어, 이제 쉽게 말해서 그 뭐 남자 여자가 있잖아요. 이혼을 하려면 그러면 남자 뒤에 뭐 혼자 사는, 혼자 뭐 이렇게 결혼 안 한 분이 죽었다든지, 그렇지 않으면 사고로 죽었다든지, 그렇지 않으면 뭐 어릴 때 자식이 어릴 때 죽었다든지.
예. 음. 어. 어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이혼 소송 요즘 많죠, 선생님.
네.
근데 선생님께 의뢰를 하면 승소도 혹시 할 수 있을까요?
꼭 승소를 한다기보다는요, 그냥 이제 이렇게 찾아오면 이혼을 한다고 서류를 냈는다고 찾아오는 분들이 많아요.
네. 음. 네네. 음. 음.
또 뭐 별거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한데, 그 이제 제가 이제 진정을 시키고 이제 이렇게 이제 딱 앉아서 점사를 보면 조상끼리 싸우는 사람들이 많아요.
네. 음. 네. 어.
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제 산 사람도 사돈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산 사람들은 사돈이 있으니까 같이 대소사에 인사를 하고 얼굴을 알 수 있나요, 없나요? 얼굴을 볼 수 있잖아요, 사돈끼리.
네, 그렇죠. 그러긴
그런데 죽은 자들은, 이 영혼들은 그냥 귀신이라고 자손들이 결혼을 해도 조상과 조상 인사를 안 하잖아요.
네. 어. 네. 모르죠.
모르죠.
네.
그래도 그 조상들은 자손이, 아, 정말로 이게 오늘 내 자손이 결혼을 했는데 한번 가보자고 따라다녀요.
음.
영혼이, 혼이.
네.
근데 몰라주잖아요. 싸움을 붙이고 이혼을 시키려 하고, 어, 이제 그런 분들은 내가 이제 앉혀놓고 좋게 얘기해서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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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조상 합의를 시키자.
네. 아.
그러면 그중 구십 퍼센트는 이혼을 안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, 아주 중요해요.
선생님이 보시는 조상합의는 또 뭐죠?
어, 이제 쉽게 말해서 그 뭐 남자 여자가 있잖아요. 이혼을 하려면 그러면 남자 뒤에 뭐 혼자 사는, 혼자 뭐 이렇게 결혼 안 한 분이 죽었다든지, 그렇지 않으면 사고로 죽었다든지, 그렇지 않으면 뭐 어릴 때 자식이 어릴 때 죽었다든지, 원이 많고 한이 많은 영가들.
네. 예. 음. 어. 어. 한이 많은.
네. 근데 우리 일반인들은 이렇게 그냥 사람이 죽으면 끝나는 건 줄 알잖아요.
어, 그쵸.
근데 우리 많은 무속인들은 그 영을 보고 혼을 보고, 우리가 이제 이게 어 뭐라냐면은 조상과 빙의를 이게 혼돈을 하는데, 빙의와 조상은 틀려요.
음. 네. 아까 빙의라는 거는 아.
빙의는 남의 귀신, 남의 조상, 뭐 초상집에 따라온 조상, 상문 이런 게 빙의고, 조상은 내 핏줄.
아, 여기서 말하는 그러면 빙의는 일반인들이 볼 때 잡기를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, 예.
아.
그래서 이렇게 조상끼리 합의를 해놓고 나면 그냥 좋아서 둘이 웃고 와요.
네네.
아주 많은 사례도 많지만은 또 그리고 이제 꼭 그 십 퍼센트는, 구십 퍼센트는 꼭 십 퍼센트는 이제 정말로 안 살 사람들 있잖아요.
오. 예, 예. 네. 예.
정말로. 그러면 일단 안 살면 뭐가 필요해요?
어, 도장?
이혼하면은 돈, 있어야 살죠.
도장? 아니면 아, 돈. <laughs>
서로 같이 없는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<laughs> 몇십 년을 살고 이렇게 해서 그런 사람들은 꼭 성소를 하더라고요. 그 이제 백일 기도를 제가 붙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양조상님한테 정말로 이건 안 된다.
네. 음.
그래서 기도를 하고 천신에다가 기도하고 물에 가서도 하고 뭐 많지는 않지만 우리 신도들 중에서는 몇 사람 성소한 사람이 있어요.
네. 어, 진짜요?
네. 이혼에 관계되기 때문에 못 밝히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네. <laughs> 그거는 완전히 프라이버시인데요. 네.
음, 굿을 굳이 할 필요는 없겠네요, 그럼.
할, 굳이 할 필요는 없죠. 응.
어, 네.
굳이 할 필요는 없고 꼭 필요한 사람만.
아, 그럼 한, 음,
성격이 안 맞아서 이혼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런데 아무 이유도 없이 티격태격하고 안 보이면 보고 싶고 보면 이갈리고 둘이 싸우는 사람 있잖아요.
아, 성격. 네네. 아, 그쵸, 그쵸, 그쵸. <laughs> 그쵸.
네. 그런 사람들.
음.
그래 보면 그중 구십 퍼센트는 조상에 그런 게 좀 많아요.
어, 저희는 그게 그냥, 어, 그것도 성격 차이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, 어, 그게,
아니에요. 쉽게 말해서 조상이 이제 해방을 놓는 거죠. 이제 인간 세상 살 때 이제 뭐 자식이 없는데 자식이 없으니까 한이 많잖아요.
음, 어, 그쵸.
그 둘이 잘 사는 거 보면 이제 심술 나는 거지.
그러면 막 임신이 안 될 수도 있고 이러겠네요.
그렇죠. 임신도 안 되고 이혼도 할 수 있고 임신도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요.
오늘은 저희가 선생님과 함께 저희가 이혼 소송 선생님께 의뢰를 하면 좀 승소할 수 있나요?
네. 네.
라는 컨텐츠를 들고 왔는데, 네, 오늘 말씀 너무 감사했고요, 선생님.
네. <laughs> 네.
다음에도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로 저희 함께해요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